가운데서 이제 오른쪽 대각선으로 여덟 걸음, 왼쪽 대각선으로 여덟 걸음, 맨 마지막에 동작이 일곱, 여덟 끝났으면 오른발 나가면서 하나, 아, 둘, 둘, 셋, 넷, 다섯, 어, 여섯, 치마 잡고 일곱, 여덟, 왼발 뒤로 하나, 아, 위에 보고 셋, 넷, 다섯, 어, 여섯, 일곱, 여덟, 왼손 왼발 하나, 아, 위에 보고 셋, 넷, 다섯, 어, 여섯, 일곱, 여덟, 오른발, 오른발, 왼발 위에 보고 다섯, 어, 여섯, 오른발 일곱, 여덟 됐어요. 그럼 다음 주 나갈 순서는 오른발 나가면서 하나, 아, 둘, 수평 사십오 도 뒤집어서 셋, 넷, 넷, 하나, 아, 둘, 뒤집어 셋, 넷, 오른손, 오른발, 오른발 뒤로 빠지면서 하나, 아, 둘, 셋, 넷, 왼손 왼발 하나, 아, 둘, 셋, 넷, 넷, 자기 자리 찾아서 셋, 넷, 넷, 올라가고 내려가고 둘, 둘, 셋, 넷, 셋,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아, 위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오른발, 위에 보고 다섯, 여섯, 정면 양손, 왼손 발 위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 왼발, 위에 보고 다섯, 여섯, 정면 양손, 하나, 아, 왼쪽 보고 셋, 넷, 넷, 하나, 아, 오른쪽 보고 셋, 오른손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왼손 왼발 하나, 둘, 셋, 자기 자리, 자기 자리 찾아서 셋, 넷, 올라가고 내려가고 둘, 둘, 셋, 넷.